안녕하세요, 윤테크입니다. 오늘 알아볼 단지는 내손라구역 재개발 단지죠. 인덕원 퍼스비엘. 자, 여기도 분양가가 싸게 나올 것 같진 않은데 여기 청약할 메리트가 있는지 없는지 이 영상을 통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업 개요를 보면 일단 조감도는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천백팔십 세대 완전 대단지 아파트로 들어오고요. 이 중에서 일반 분양 물량이 오백팔십육 세대입니다. 공급 규모는 사구, 오구, 칠사, 팔사. 자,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국평 팔사 타입도 있긴 있어요. 하지만 저층 물량만 남아있기 때문에 요거는 자세히 보고 청약을 하셔야 됩니다. 자, 대략적인 분양가도 나왔는데요. 자, 일단 팔사 타입부터 볼게요. 총 남아있는 개수는 스물여섯 개, 일 층부터 사 층까지만 남아있습니다. 나머지 고층 물량은 조합원분들이 다 가져가셨고요. 일 층, 사 층 분양가가 십억 오천만 원 정도에 나왔습니다. 평당 분양가는 삼천백만 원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준층 분양가로 환산을 해보면 팔사 타입이 십일억이 넘는 것을 볼 수 있겠죠. 이번에 분양했던 용인 플랫폼시티 못지않게 분양가는 비싸게 나왔습니다. 자, 칠사 타입 열두 개 있고 일 층부터 삼 층 분양가는 구억에 나왔습니다. 저층 기준에서 구억에 나왔고요. 그리고 오구 타입을 보면 오구 타입은 고층 물량도 꽤 있죠. 한 칠억 오천 안 되는 수준에서 나왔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평당 분양가가 비슷한 수준에서 나왔고요. 자, 앞전에 분양했던 인덕원 에스케이뷰, 거기 같은 경우는 삼구, 사구 타입이 아직도 잔여 세대로 남아있습니다. 그걸 의식했기 때문에 이번에 사구 타입은 조금 저렴하게 나왔어요. 평당 분양가가 이천오백에서 이천육백 선에서 나왔고, 앞전에 분양했을 때는 한 오억 후반이었는데 이번에는 오억 사천, 오억 이천 요 정도 수준에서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앞전에 분양했던 인덕원 자이 에스케이뷰, 여기 사구 타입을 보면 오억 구천, 거의 육억에 육박해서 나온 걸 볼 수 있었죠. 확실히 이때보다는 저렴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경쟁률도 한번 볼게요. 의왕시 당해에서는 일부 세대 미달이 났는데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의왕시 내에 일 순위 청약 통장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기타 지역까지 대부분 다 넘어가신 걸 볼 수가 있고요. 지금 현재 오구칠사 타입은 진작에 다 마감이 됐습니다. 이것 제외하고 뭐 대형 평수라든지 삼구, 사구 타입 이런 것들은 아직 선착순으로 줍줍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나온 퍼스비엘도 뭐 오구, 칠사, 팔사는 무난하게 완판될 것 같고요. 뭐 사구 타입도 분양가가 저렴하게 나온 만큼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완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요즘 분양가 굉장히 비싸게 나왔던 두 곳이 있죠. 광명 일 구역이랑 용인 플랫폼시티 이편한 세상. 팔사 타입 기준에서 십억, 십이억에 나왔는데 청약 흥행했습니다. 아마 한 번에 완판은 되지 않더라도 무순위까지 가거나 선착순까지 가서 모든 평형이 완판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이 정도 분양가 수준이면 그 서울보다도 비싼 분양가인데 요즘 청약시장 분위기가 완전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인덕원 퍼스비엘 분양 일정을 보면요, 아직 확정된 건 아니에요. 예정으로만 참고하시면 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오월 십구일에 나올 예정이고, 특공 접수는 오월 삼십일, 일반 공급 접수는 오월 삼십일일, 당첨자 발표는 유월 팔일 예정되어 있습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십육 년 유월로 아직 좀 남은 걸 볼 수 있고요. 이것보다도 조금 더 연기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예정대로 나온다면 이때 나올 겁니다. 다음으로 입지 환경을 보게 되면, 자, 인덕원역하고 거리는 뭐 가깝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도보로 이십 분 이상 소요될 것 같고요. 주변에 초등학교는 많은 걸 볼 수 있습니다. 뭐 내손초, 내동초 주변에 있죠. 그리고 나중에 인덕원역에 뭐 지티엑스씨라든지 인동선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교통적인 부분에서 확실히 메리트가 있다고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월판선까지 들어오게 되면 판교까지의 접근성도 확실히 좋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주변에 아이씨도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생활 인프라 같은 경우는 그 평촌이 워낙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그쪽 인프라를 노리셔도 되고요. 의왕 쪽에 있는 인프라를 노리셔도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백운호수라든지 모락산, 그리고 공원들이 몇 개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입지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인덕원 퍼스비엘, 내손 라구역이 이쪽이고요. 자, 인덕원역까지 거리를 대략적으로 보면 직선 거리로 이십일 분, 뭐 걸어서 가게 된다면 조금 더 소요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 팔십사 타입 대략적인 가치를 알기 위해서는 바로 위쪽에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가 있습니다. 현재 실제로 거래된 걸 보면 사월 십일일에 십구 층이 십일억 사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분양가가 비싸게 나왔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주변 시세보다는 약간은 메리트가 있긴 있어요. 실제 거래된 가격을 보면 완전 하락기 때 바닥을 찍었을 때는 뭐 구억이나 팔억까지도 내려간 적이 있었죠. 이십삼 년 초까지만 해도 십억 밑에였던 게 지금은 십일억 사천만 원의 실거래를 찍었습니다. 그리고 최고점은 십육억 삼천만 원까지 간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이십일 년 이때가 가장 비싸게 거래됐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삼월 달에는 C타입이 십일억 정도에 거래된 걸 또 볼 수 있고요. B타입 또한 십일억 정도 수준에서 거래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이천십구 년식 아파트고 확실히 이십육 년식이면 칠 년 정도의 연차가 차이 나죠. 그걸 감안했을 때 칠사, 팔사, 오구 타입은 확실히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사구 타입도 그 정도의 평형이 필요하신 분한테는 뭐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판단이 돼요. 왜냐하면 분양가가 인덕원 자이 에스케이비에 비해서 확실히 저렴하게 나오긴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근처에는 재개발 물량 자체도 워낙 많기 때문에 나중에 재개발 물량들이 개발이 완료돼서 으리으리하게 아파트로 올라온다면 여기 인프라도 확실히 더 좋아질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뭐 인동선하고 월판선이 개통되고 나면 훨씬 더 좋아지겠죠.
이미 사 호선 이용할 수 있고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이용할 수 있고요. 동탄선, 월판선 등등 교통 호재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도 주변에 가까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내손초, 내동초, 백운중, 백운고, 그리고 일기 신도시 평촌이 있는 만큼 인프라도 잘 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녹지도 어느 정도 풍부한 것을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건설사가 대우건설, 지에스건설, 롯데건설, 메이저 일 군 브랜드가 들어갑니다. 이천백팔십 세대 대단지 아파트로 들어오고요. 여기 단지도 앞서 분양했던 광명이나 용인처럼 분양가가 조금 비싼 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신축 아파트이고 대단지이고 일 군 브랜드가 들어오는 곳인 만큼 나중에는 분명히 메리트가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본인 자금 사정이나 청약 가점 같은 거 확인하셔서 본인한테 맞다고 판단이 들면 청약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 조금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위쪽 모델하우스로 연락을 해 보시고요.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